안녕하세요. 김태균 팀장입니다. 네, 오늘 소개될 차량은 현대 코나 1.6 디젤 2018년식 차량입니다. 함께 보시겠습니다. 이 차량은 현대 코나 디젤 이륜 프리미엄 2018년식 차량입니다. 최초 등록 날짜는 2017년 8월 등록이고, 먼저 후드와 앞그릴, 앞범퍼, 네, 보시는 것 같이 스톤 칩이라든가 잔기스 없이 깨끗합니다. 휠은 모두 18인치 알루미늄 장착되어 있고, 네, 휠기스 약간 테두리에 있는 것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타이어 트레드, 네, 70% 이상 남아 있습니다. 전면 검정색 썬팅으로 되어 있고, 앞 펜더, 앞도어, 뒷도어, 네, 스크래치 없이 깨끗합니다. 뒷 휠 상태 깨끗하고, 뒷 타이어 트레드, 네, 앞 타이어보다 많이 남아 있습니다. 후방 감지기, 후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고, 제가 트렁크도 한번 열어서 보겠습니다. 네, 뒤에 트렁크 공간, 네, 소형이기 때문에 좀 협소한데 어느 정도 짐을 수납할 수 있습니다. 밑에 보호 패드 들어가 있고, 밑에 에어컨 필터 여유분 들어가 있습니다. 디테일 램프 깨끗합니다. 조수석, 뒷 휀더, 뒷도어, 앞도어 마찬가지로 문콕이라든가 스크래치 없이 깨끗하고 휠 상태, 네, 양호합니다. 외관 상태는 전반적으로 깨끗합니다. 차량 실내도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도어 쳐보겠습니다. 전동 접이식과 미러 윈도우 버튼 들어가 있고, 시트는 검정색 가죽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운전석 전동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버튼 시동이 있어서 제가 시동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시동이 걸렸습니다. 계기판 한번 쳐보겠습니다. 실주행거리 85,462km 무사고 차량이고, 센터페시 같은 경우는 네, 정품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도 한번 나오는지 보겠습니다. 후방 카메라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같은 경우는 풀 오토 에어컨 공조기 들어가 있고, 지금 에어컨 시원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밑에 11V 시가잭과 AUX USB 단자 들어가 있고, 기어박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 보시는 것 같이 드라이브 모드와 운전석 열선 통풍 시트, 핸들 열선 들어가 있고, stop and go 들어가 있습니다. 조수석 열선 통풍 시트 들어가 있고, 전방 주차 감지 센서 두 개의 컵홀더 들어가 있습니다. 스티어링 휠 같은 경우는 가죽으로 되어 있습니다. 왼쪽 같은 경우는 볼륨 조절 들어가 있고, 우측은 크루즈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측면에 계기판 조명 밝기와 후측방 경보장치하고 미끄럼 방지 VDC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ECM 룸미러 하이패스 들어가 있고, 2채널 블랙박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썬루프도 잘 열리는지 보겠습니다. 썬루프 잘 열리고, 네, 부드럽게 잘 작동합니다. 시트, 네, 동승석과 2열 시트, 네, 사용감은 있지만 깨끗한 상태에 유지하고 있습니다.
코나 디젤 엔진룸입니다. 디젤 4기통 1600cc 엔진이고 보시는 것 같이 회전 질감도 좋고 미세누유, 누유 하나도 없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차량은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성능검사 올량호 맡았고 디젤이라 연비가 좋은 것이 이 차량의 특징입니다. 이제까지 차량 설명드렸고 이제 성능기록부와 중고차 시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가격 여기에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현대 코나 디젤 1.6 이름 프리미엄 2017년 18각자 중고차 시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프리미엄 등급만 조회를 해보니까 총 5대 검색됩니다. 수도권에 키로수 가장 짧은 거 81,000km 회색, 경기도 시흥 라산단지에 있습니다. 1480 디젤 프리미엄 등급 차량이고 차량번호 4156, 색상은 다크 그레이 색상입니다. 주행거리 80,800km 무사고 차량인지 한번 성능검사 보여드리겠습니다. 용도 이력 없고 사고는 없습니다. 근데 단순 교환은 있고 5번 라디에이터 서포트 볼트 체결 보시면 5번 라디에이터 서포트는 교환됐습니다. 하나. 그리고 세부사항 올량호 1450, 17년 8월 흰색 85,000km. 그리고 제가 오늘 소개한 차 이 차량입니다. 85,000km가 주행거리는 두 번째로 짧은데 85,400km 무사고 차량이고 정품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습니다. 시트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고 썬루프 들어가 있습니다. 차량 상태는 아주 좋고 후측방 경보장치와 하이패스 들어가 있습니다. 성능검사 보여드리겠습니다. 특별 이력, 용도 이력 아무도 없이 깨끗하고 12번 사고 없습니다. 단순 교환도 없는 무교환 차량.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휀다라든가 후드, 본넷, 도어 뭐 단순 교환 없습니다. 세부사항도 보시는 것 같이 깨끗합니다. 다 양호 맡은 차량이고 성능검사 4월 5일날 성능검사 맡은 차량 1390 흰색 99,000km 검정색 경기도 수원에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1370 색상은 검정색, 썬루프 들어가 있고 99,000km 다 들어가 있고 정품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마찬가지로 들어가 있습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 하나 들어가 있고 헤드업 추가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썬루프는 안 들어가 있고 용도 이력 없고 주요 특별 이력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사고라든가 단순 교환 없는 깨끗한 차량. 세부사항은 뭐 10만 킬로, 99,000 킬로 탔기 때문에 깨끗하고 1370 제시되어 있고 10만 9천 킬로, 10만 킬로가 넘어가면 가격이 좀 많이 빠집니다. 경기도 수원 도이치오토에 있습니다. 1090. 색상은 다크 그레이 색상이고 10만 8,500 킬로 마찬가지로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습니다. 프리미엄 등급이고 용도 이력, 사고 이력 없고 사고가 많이 있습니다. 10만 킬로가 넘어서 가격이 빠지는 게 아니고 사고가 있어서 빠집니다. 사고 이력 보시면 운전석 쪽에 휠하우스, inside side member, A pillar, 그러니까 운전석 쪽에는 받친 겁니다. A 필라까지 교환돼 있으면 측면 많이 교환이 휠하우스까지, 그래서 보시는 것 같이 B 링크까지 side member, wheel house, A pillar 사고가 있는 차량입니다. 1090. 주행거리가 많은 게 아니고 사고가 있어서 가격이 많이 빠집니다. 300만원 정도. 14만 7천 킬로, 인천 서구에 있으면 1060. 색상 다크 그레이 색상, 정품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 후방 카메라 성능 검사 보여드리겠습니다. 특별 이력, 용도 이력 없습니다. 그리고 사고 없는데 단순 교환은 운전석 도어 하나, 단순 교환 하나 있습니다. 3번 도어. 세부사항 좋습니다. 1060. 네, 이상으로 코나 디젤 1.6 1인 프리미엄 디젤 차량 2017 18각자 중고차 시세를 말씀드렸습니다. 구독에 도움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